예, 반갑습니다. 절로TV의 포대하상입니다. 오늘부터 유튜브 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활용에 관계되는 강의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최근에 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유튜브 채널 개설하는 부분, 그리고 거기에 따른 여러가지 다양한 기능들에 대한 설명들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이디가 있어야 되겠죠. 그 아이디에 관계되는 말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유튜브는 구글이 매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는 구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개설을 하고 시작하려고 하면 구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대리점, 스마트폰 대리점을 가면 그쪽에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다 만들어 주다 보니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구글 아이디, 비밀번호를 찾아내서 메모하는 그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설정 화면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 화면은 스마트폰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 톱니바퀴를 찾으시면 되는데 못 찾으시는 분은 여기 스마트폰 위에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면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에 톱니바퀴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하시면 이걸 아래로 쭉 내리다 보시면 구글이 나와요. 구글 설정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 여기에 구글 계정 관리라는 부분 나오죠. 여기를 클릭할 건데 여기 이 부분이 아이디입니다. 아이디. 여러분들 쓰고 있는 스마트폰 어플을 사용하기 위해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이용하지 않습니까? 대부분 로그인 안 되신 계신 분들은 이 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유튜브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유튜브를 하게 되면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이 아이디로 로그인을 할 거예요. 물론 계정을 새로 하나 만들어도 됩니다. 계정이란 말은 이제 아이디를 말을 하는 건데 새로 만드는 것보다 있는 거를 사용하는 거를 먼저 배우고 새로 아이디를 만드는 거는 향후에 제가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 아이디를 꼭 메모하셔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글 계정 관리를 클릭을 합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면 홈, 개인정보, 데이터 및 맞춤 설정이 있는데 여기 오른쪽 보면 보안이 나옵니다. 보안. 예, 이 보안 부분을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에 클릭을 하니 여기 비밀번호가 나옵니다. 여기 새로 비밀번호를 만들거나 비밀번호를 찾기 위해서는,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클릭을 해야 되죠. 이 비밀번호를 클릭을 하십니다. 클릭을 하시면 계속 하려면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했는데 저희들은 비밀번호를 몰라요. 예. 그래서 <laughs> 비밀번호를 모르셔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여기 잊으셨냐고 물어봤습니다. 예, 잊으셨기 때문에 여기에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있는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했는데 이 부분도 저희들은 몰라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여전히 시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자, 이 부분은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저는 지금 스마트폰이 두 개를 쓰고 있는데 공기계입니다. 공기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 자, 이 부분을 다른 사람 시도하려고 하면 이런 메시지가 나와요. 근데 저는 이제 허용을 하기 위해서 예라고 클릭하겠지만, 여러분들은 혹시 제 아이디로 누가 로그인을 하는 게 하게 되면 이런 메시지가 날라옵니다. 스마트폰에. 여러분들은 아니요라고 해야 되겠죠. 만일에. 그죠? 스마트폰 내가 사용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이 강제적으로 로그인을 할 경우가 생기면 이런 메시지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니요라고 여러분들 하시고, 저는 지금 이제 이 스마트폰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예라고 클릭을 합니다. 예, 이렇게 하면 안전한 비밀번호를 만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여기서 새로 생성하셔도 되고, 예, 건너뛰어도 됩니다. 건너뛰어서 새로 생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굳이 여기서 안 하셔도 되고, 건너뛰면 여기에 새 비밀번호를 입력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8자리 이상입니다. 영어와 숫자와 그 다음에 문자를 입력해서 총 8자리를 하셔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각자 쓰시는데 이제 한번 비밀번호는 미리 생각하셨다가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쳤습니다. 제가 친 거는 보시면 여기에 지호 123 골뱅이 샵 이렇게 했네요. 그죠? 여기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비밀번호 변경을 하면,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비밀번호가 변경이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이 부분은 뭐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닫기. 자, 여기까지 비밀번호 아이디, 구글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찾는 걸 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유튜브에서 구글에서 PC에서 로그인을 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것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